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에, 오늘 저 이태원의 그 희생자들 어, 조문을 했습니다. 합동 분향소가 있는 곳을 찾아서 어, 예를 갖추고 정중하게 에, 숙연하게 에, 비장한 어떤 분위기로 어, 조문을 했습니다. 그런데요, 돌발 상황이 하나 발생했죠. 어, 느닷없이 쌍욕을 한 인, 인물이 나타납니다. 어, 제목에 지금 나와 있죠. 야, 이 엑스엑스엑스야. 어, 야, 이 인걸로 봐서는요, 어, 뭔지 알겠죠? 개 뭐 그겁니다. 바로 야, 이 개 뭐 뭐 뭐야 이겁니다. 에, 조문을 온 한동훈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 욕을 한 인물, 어, 그냥 평범한 시민으로 지금 알려져 있는데요. 그 시민에게 잠시 후 어떤 일이 일어납니다. 아, 한번 재밌습니다. 한번 보시죠. 자, 한동훈 장관, 에, 오늘 정말 그 어느 때보다도 숙연한 어, 자세로 어, 그런 표정으로 어, 여기 에, 조문을 하고 있습니다. 자, 국화 한 송이를 들고 어, 가고 있는데요. 자, 그런데 말이죠. 어, 갑자기 에, 이제 여기 방송사들 카메라가 지금 많이 뻗쳐 있습니다. 여기. 자, 거기에서 어떤 소리 하나가 잡히는데요. 저거 한동훈 아니야? 야, 이 엑스엑스엑스야. 이 엑스엑스엑스아. 앞에는 야고 뒤에는 아로 끝나죠. 어, 이 앞에 엑스엑스엑스는 개 뭐 뭐 뭐 이거고요. 뒤에 아로 끝나는 거는 이, 시, 뭐 뭐 뭐로 끝납니다. 뭐 알겠죠? 제가 욕을 굳이 안 합니다만 여러분 알아들으십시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오늘 삼십일 일 이태원 참사로 숨진 희생자 합동 분향소를 찾아 조문한 가운데 한 시민이 그를 향해 욕설하는 소동이 빚어졌습니다. 에, 법무부에 따르면 한동훈 장관은 이날 오전에 서울광장 서울도서관 정문 앞에 마련된 합동 분향소를 방문 헌화하고 묵념을 했습니다. 에, 한 장관이 조문하는 순간 에, 갑자기 한 시민이 욕설하는 모습이 방송사 카메라에 포착이 됩니다. 이 시민은 한 장관이 행렬에 줄지어 있다가 조문하는 순간 저거 한동훈 아니야? 라고 알아챈 뒤 야, 이 엑스엑스엑스야! 이 엑스엑스아라고 쌍욕을 외쳤습니다. 그야말로 돌발 상황이죠. 조문 현장에서 결코 있을 수 없는 상황이 이제 빚어졌다. 자, 그러자 말이죠. 주위에 있던 시민들이 오히려 놀라서 당황했습니다. 왜 그러는 거예요? 이 양반이 왜 이러는 거야? 라고 항의하자 그는 어떻게 반응이 나오려는지, 한동훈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려고 일부러 그랬다. 이렇게 이제 둘러댔다고 합니다. 말이 안 되죠. 어, 그 이제 그, 그야말로 그냥 그 조문 분위기에 어울리지 않는 반응인데요. 어, 이건 조금 이렇게 생각해 볼 여지가 있습니다. 자, 해당 영상이 공개되자 조문객에게 욕을 하다니 믿기지가 않는다. 한동훈이 아니라 고인을 욕보이는 행동이다 라는 비난이 쏟아지면서 그 시민, 일반 평범한 시민 같지는 않아요. 어, 역풍을 맞고 지금 완전히 혼쭐이 나고 있습니다. 에, 이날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 또한 분향소를 찾아 희생자들을 애도했죠. 그 조문객이 만일에 윤석열 대통령이 있을 때 나타났더라면 윤 대통령에게도 쌍소리를 했을 것 같아요. 왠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자, 이 일이 오늘 있었고요. 에, 저 조문객의 이제 그 심리 상태를 제가 조금 이렇게 파악을 해본다 그러면요. 저건 뭐 대깨죠, 대깨. 대깨 문 혹은 어, 아니면 이재명 관련해서 어, 그 개딸급 인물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그리고 좌익이다 생각이 되고요. 에, 그리고 지금 이 상황을 세월호 같은 그거로 지금 착각을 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시민들이 자신들의 편이다. 어, 현 정부 여당에 대해서 완전히 민심이 돌아섰다. 어, 윤석열 대통령이 책임자다. 책임져야 된다. 한동훈도 그 연장선에서 어, 이번에 완전 막 박살 난다. 뭐 이런 식으로 넘겨짚은 것 같은데 그 천만의 말씀이에요. 지금은 세월호 때와는 분위기 다 다르고요. 에, 그때와는 여러 가지 정치 지형도 조금 다릅니다. 다르고 에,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언론이 그때만큼 일방적으로 쏠릴 가능성이 없어요. 에, 때문에 저런 선동이 먹힐 가능성이 참 낮다. 그리고 유튜브도 지금 많이 성장을 했죠. 그리고 우파에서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팩트 체크를 하고 있고, 어, 저런 어떤 허위 선동이나 어, 저런 막말 망언에 대해서 또다시 이제 공격을 할 수 있는 어, 전력을 좀 갖추고 있죠. 때문에 저런 게 뭐 통하는 시대가 아닙니다. 어, 그 친구는 틀림없이 자기가 그렇게 나가게 되면은 다른 누군가도 합세를 해서 분위기를 뭔가 이렇게 에, 장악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했을지 모르겠어요. 어떤 큰 뉴스 하나 만들고 한동훈을 내가 잡았다. 음? 한동훈이 그냥 어, 현장에서 묵삽을 났다. 어, 이런 뉴스를 그 공유하면서 통쾌해 했을 가능성이 있겠죠. 그러면서 어, 이번 이 사태를요, 어, 이 에, 헬로윈 이 참사를 어, 정부 여당을 공격하는 아주 결정적 소재로 활용하려고 하는 그런 어떤 음모 어, 혹은 그런 어떤 계략, 어, 그런 충동이 있었을 겁니다. 물론 그 자체가 뭐 조직적으로 짜고 나온 것 같지는 않아요. 어, 본인 스스로 충동적으로 현장에서 한동훈 장관을 발견한 순간 그런 어떤 자신의 이념 성향, 그런 기질이 드러나면서 어, 욱하는 마음도 있었겠죠. 거기다가 어, 이 분위기면은 자기가 지르면은 합세해주는 사람도 있을 것이다 라고 기대했을지 몰라요. 그런데 해보니까 이거 웬걸 공격 앞으로 했는데 자기 혼자만 나가고 있네. 뒤에는 아무도 안 따라가고 그런 <laughs> 상황입니다. 그때는 뭐 혼자 꼼짝 없이 그냥 작살나는 거죠. 박살나는 거죠. 지금 그것을 우리가 오늘 보았다. 이런 걸 보면요, 민심은 어, 세월호 때와는 좀 다르다. 어, 상당히 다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을 갖고 선동을 한다거나 어, 정권을 흔들려고 하는 그런 어떤 수단으로 삼다가는 오히려 역풍에 휘말릴 것이다. 어, 오히려 되치기 당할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한동훈 장관은요, 어, 입을 꾹 닫고 한마디도 안 했다 그래요. 어, 그야말로 어, 무게 있는 언행을 보였고, 어, 그런 어떤 어, 처신 속에서 한동훈의 주가만 오히려 더 올려준 셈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정부 여당에서 어, 애도 기간, 뭐 국가 추모 기간 같은 것을 지금 정해놓고 어, 계속해서 이제 그런 분위기를 이제 이렇게 유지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방점을 찍어야 됩니다. 지금은 정쟁을 하는 시간이 아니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누리피디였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